5월 6일 미국 주식 3분 뉴스 미주삼 시작합니다. 먼저 5월 5일 한국예탁결제원 미국 주식 순매수 결제액 순위입니다. 1위 테슬라, 2위 다케다제약, 3위 카나안이 차지했습니다. 다음은 종목별 미주뉴스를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GM 1분기 반도체 부족 여파 피했다. 기대 이상 순익. 현지 시간 5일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 GM은 분기 보고서를 통해 올해 1분기 30억 2천만 달러 한화, 약 3조 4천억 원의 순이익을 남겼다고 밝혔습니다. 반도체 부족 사태로 인한 생산 차질은 2분기부터 반영될 것으로 GM은 보고 있지만 하반기부터는 반도체 대란이 점차 해소될 것으로 예상되며 올해 전체 예상 수익은 최대 110억 달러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미국 대만 연일 압박 TSMC, 미의 반도체 공장 증설키로. 현지 시간 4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지나 라이몬도 미 상무장관은 아메리카협의회와 진행한 화상간담회에서 단기적으로 TSMC를 비롯한 대만의 반도체 기업이 미국 자동차 업체의 물량을 우선적으로 줄 수 있는지 알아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로이터 통신은 이날 복수의 소식통을 통해 TSMC가 애리조나주에 신설하려던 공장을 애초 한 곳에서 여러 개로 늘리기로 결정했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액손모빌 인력 관련 비용으로 200 밀리언 달러 지출 예정. 액손모빌이 올해 인력 감축 비용으로 최대 200 밀리언 달러를 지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액손모빌은 모든 인력 부분을 합쳐서 올해 말까지 인력 감축이 실질적으로 완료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트위터, NBC, 빌보드, MLB 등과 콘텐츠 계약 발표. 트위터가 뉴프론츠 마케팅 프레젠테이션에서 NBC, MLB, NHL, 라이엇 게임즈 등과의 파트너십 체결을 공개했습니다. 빌보드에서는 파트너십을 통해 트위터에서 유행하는 음악을 집계해 실시간 빌보드 차트를 제작할 예정이며 MLB나 NHL에서는 더 많은 라이브 및 하이라이트 영상을 트위터에서 재생할 수 있게 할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구글 사규 완화하며 많은 근로자들의 재택근무 기대. 구글 측에서 코로나19 사태가 완화되어 사무실 근무가 정상화된다 해도 20% 정도의 근무자들은 재택근무를 하게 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또 다른 20%는 다른 도시의 사무실로 배치될 것이라 하기도 했는데요. 순다르 피차이 CEO는 이로써 60% 정도의 근무자들이 일주일을 모두 같은 사무실에서 일하게 되지는 않을 것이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메르카도리브레 재무상태표의 비트코인 편입. 메르카도리브레가 올해 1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7.8 밀리언 달러 정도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것이 알려졌습니다. 메르카도리브레의 자산 및 현금에 비해 작은 비중이긴 하지만 또 다른 상장회사가 비트코인을 보유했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옐런 금리 인상 발언 해명에도 미국 나스닥 하락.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30 산업평균지수와 S&P 500 지수는 올랐지만 나스닥 지수는 부진했는데요. 재닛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이 금리 인상 발언에 대한 해명에 나섰지만 지표가 긍정적이면 미국 중앙은행의 긴축 시기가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양호한 경제지표가 투자자들의 경계감을 키웠습니다. 소더비 뱅크시 작품 경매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결제 허용.
세계적 미술품 경매회사 소더비가 뱅크시 작품 경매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결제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소더비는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와 제휴를 맺고 결제를 진행할 계획인데요. 1744년 설립된 소더비의 이번 결정으로 암호화폐를 쓸 수 있는 곳이 하나 더 늘었다고 CNBC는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뉴욕유가 휘발유 재고 증가에 하락 반전 0.1% 하락. 미 동부 시간 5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6월물 WTI 가격은 전장보다 0.1% 떨어진 배럴당 65.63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원유 시장은 미국과 유럽의 경제 재개 기대감으로 오름세를 보였는데요. 유가 상승 폭이 커지면서 조정 압력도 커진 모습입니다. 이상으로 미주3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